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팀장 박정은입니다. 보고드리겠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학교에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전국 시군구에 설치된 기관으로 지역명과 꿈드림이라는 애칭을 함께 붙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꿈터는 청소년들이 가장 편안한 마음으로 머물며 휴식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열린 공간입니다. 서로 어울리고 소통하며 일상 속 안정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마련하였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이시장 현근택입니다. 별로 안 들어요. 학교 밖. 그러니까 뭐 학교 안에 있으면 뭔가 좀 정상이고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밖에 있다 그러면 뉘앙스 자체가 뭔가 좀 뭔가 벗어나 있 듯한 이런 뉘앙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공간이 되고 뭔가 좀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의 성장을 위해 늘 애써주시는 김준혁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준혁입니다. 학교 밖 청소년, 교실 밖 청소년 이렇게 이름이 불리게 된 그 안에 각각의 사연들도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제 뭐, 어, 학교 안에서의 적응이 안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또 나와서 또 다른 공부를 하고 싶고, 또 혹은 뭐 이런 제도권 안에서의 교육을 또 이렇게 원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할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 여러분 더 힘내시고 즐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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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해 항상 아낌없이 관심을 기울여주시는 최종진 수원시 청소년 청년재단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지금 잘 성장해서 어, 지금 훌륭하게 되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앞으로 그분들이 또 멘토 역할이 돼서 청소년은 연간 한 천육백 명 정도가 어, 이제 발생이 되고 있고요. 우리 수원시 다시 이제 어, 사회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 청소년, 어, 우리 어, 청년재단 그리고 학교 밖 지원센터에서는 어, 지역 주민들하고 어, 많이 연계를 하고 지역 자, 자원들하고 연계를 해서 청소년들이 더 건강하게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분들도요, 어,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 지속적인 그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센터에 대해 직접 청소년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청소년들이 새로운 공간을 어떻게 느끼는지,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지 직접 발표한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꿈드림에서 자원봉사 활동하고 있는 조은. 이렇게 새롭게 바뀐 공간을 보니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전에는 센터가 지하에 있어서 공간이 다소 좁고, 죄송합니다. 좁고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 층에 있는 도서관으로 자리를 옮겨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는데 이번에 일 층으로 옮겨오면서 훨씬 넓고 밝은 분위기가 형성돼서 정말 기쁩니다. 이제 곧 졸업과 함께 저는 대학 입학을 앞두고 있어서 설레는 마음과 동시에 이곳을 곧 떠나야 한다는 아쉬움도 남은 시간 동안 저희 친구들과 더 많은 추억 쌓아가고 싶고 앞으로도 꿈드림이 저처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청소년들에게 많은 힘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